Baseus Bowie 십 Max 무선 헤드폰은 탁월한 품질과 성능을 자랑합니다. 사십육 데시벨의 하이브리드 능동형 소음 제거 기능으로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여 몰입감 있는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 최대 백이십 시간 지속되는 강력한 배터리로 하루 여덟 시간 사용 시 일주일간 충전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Bluetooth 오 점 사와 쓰리디 공간 오디오 지원으로 높은 해상도의 음질을 제공합니다. 듀얼 연결 기능과 분리형 케이블을 통해 유무선 모드 모두 지원하며 다양한 사용 환경에서 활용 가능한 다목적 헤드폰입니다. 고급 소재로 제작되어 견고하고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자랑하며 편안한 착용감으로 장시간 사용에도 적합합니다. 이러한 특징들로 이 제품은 일상적인 음악 감상뿐만 아니라 비디오 게임 및 업무 환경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일이팔 G 오픈소스 R 삼십육 S 비디오 게임 콘솔은 Linux 시스템 기반의 휴대용 비디오 플레이어로 삼 점 오 인치 아이피에스 스크린을 탑재해 선명하고 다채로운 게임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최대 만 오천 개의 레트로 게임을 내장하여 다양한 게임들을 즐길 수 있도록 합니다. 빠른 배송과 철저한 포장으로 인해 구매자의 만족도가 높으며 특히 많은 게임과 부드러운 실행 성능이 인상적입니다. 여러 언어를 지원하므로 사용자에게 더 큰 편리함을 제공하며 잘 설계된 인터페이스와 사용이 간편한 메뉴는 게이머들에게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당신의 기억 속 레트로 게임으로의 즐거운 여행을 시작해보세요. Kemei 천구백구십 전문가용 전기머리 깎이는 스타일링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고성능 로타리 모터로 원활하고 강력한 작동을 보장하며 스테인레스 스틸 블레이드는 날카로움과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두 시간 충전 후 최대 구십 분의 사용 가능, 습식 및 건식 이발 모두 지원하며 자동 전원 선택 기능을 통해 사용이 간편합니다. 다용도 노즐은 수염, 콧수염 및 머리를 다양한 길이로 다듬을 수 있어 트리밍이 용이합니다. 고속 충전과 간편한 청소가 가능하며 충전 표시 기능을 통해 유지보수가 편리합니다. 아름다움을 위해 정부 인증을 받은 이 제품은 최상의 그루밍 경험을 제공합니다. POWLSOJX 엠피피티 태양열 충전 컨트롤러는 집에서 태양광 패널과 함께 사용하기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일이 브이, 이십사 브이, 삼십육 브이, 사십팔 브이의 다양한 전압을 지원하며 듀얼 유에스비 포트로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설치가 용이하고 견고한 품질이 우수하며 배송 속도에 있어서도 빠르게 도착하여 사용자에게 큰 만족을 줍니다.
특히 십 밀리미터 이 전선을 쉽게 고정할 수 있어 설치가 편리하며 연결 후 안정적으로 작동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효율적인 가격 대비 성능으로 국내 사용자들에게 매우 유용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규제기관의 인수 과정과 플랫폼의 신뢰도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이 강력한 선풍기는 높은 풍량을 자랑하는 고속 터보팬으로 야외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휴대용 자동차 선풍기입니다. 브러시리스 충전 모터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사용자들이 만족하는 눈에 띄는 바람 강도로 많은 긍정적인 리뷰를 받았습니다. 여러 리뷰를 참고하여 다소 짝퉁 제품이 많은 시장 상황에서도 이 제품은 강력한 바람 성능으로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바람 소리가 큰 편이지만 풍량이 워낙 강하여 여러모로 활용 가능성이 높습니다. 합리적인 가격대의 제품으로 여름철 자동차나 야외 활동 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스마트 카플레이 에이아이 박스는 안드로이드 십삼을 기반으로 하여 차량 내에서 유튜브, 넷플릭스와 같은 다양한 앱을 원활하게 운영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이 제품은 유에스비를 통해 간편하게 연결되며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을 지원하여 드라이빙 편의성을 높여줍니다. 사용자가 쉽게 세팅할 수 있도록 다른 고객 리뷰를 참고할 수 있으며 통신 중에도 본래 화면으로 복구가 원활합니다. 성능에 비해 가격이 합리적이며 종합적인 가성비가 우수한 제품입니다. 특히 유튜브와 넷플릭스를 끊김없이 실행할 수 있어 사용자 만족도가 높습니다. 팔비아이티디오의 새로운 얼티메이트 투씨 무선 게임 컨트롤러는 피씨, 윈도우즈 십, 십일, 스팀덱, 라즈베리 피 및 안드로이드와 호환되는 만능 게임 패드입니다. 홀 효과를 갖춘 이 컨트롤러는 내마모성 조이스틱과 촉각 스위치를 특징으로 하여 정밀한 제어를 제공합니다. 조이스틱은 블리키드 센서 모듈을 사용하여 우수한 품질과 내구성을 보장합니다. 이 점 사 지, 블루투스 및 유에스비 인터페이스를 통해 다양한 장치와 빠르게 연결되며 모든 버튼이 경량이면서도 반응성이 뛰어납니다. 사용자들은 간편한 구성과 아름다운 색상을 칭찬하고 있으며 게임 플레이에서의 조작감을 높입니다. 완벽한 포장과 함께 조이스틱 수신기가 포함되어 있어 설치가 간편합니다. 트리거 버튼은 비선형적으로 설계되어 더욱 현실적인 반응을 제공합니다. 모든 게임 애호가들에게 추천합니다.
이 고성능 메이키타 십팔 브이 충전식 리튬 이온 배터리는 전동 공구 사용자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고객 리뷰에 따르면 배송은 약 이십 일 소요되었으며 제품의 완성도가 높습니다. 충방전 후 성능 저하는 시간이 지나면서 확인할 수 있지만 현재 상태에서는 전동 공구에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충전기는 경량으로 설계되었으며 과충전 방지 장치와 배터리 본체의 누설전류 차단 회로가 잘 작동하여 안전한 사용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가정에서의 디아이와이 사용에 적합하여 높은 용량과 신뢰성을 제공합니다. 엑스아이엔오더블유와이 브이 식스 프로는 최고 수준의 품질을 자랑하는 오토바이 헬멧 블루투스 인터콤 헤드셋입니다. 최대 여섯 명의 라이더와의 안정적인 인터콤 연결을 지원하며 최대 천 미터의 넓은 거리에서도 소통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음악 플레이어 기능은 물론 방수와 소음 감소 기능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선명하고 고품질의 오디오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헬멧 유형에 적합하며 내장 배터리로 안전하고 지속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연속적인 사용에도 배터리 수명이 오래가며 유에스비 플러그로 간편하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세심한 서비스와 빠른 배송으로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을 표현한 만큼 이 제품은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이 디지털 현미경은 천육백 배의 놀라운 배율을 제공하여 전자용접 작업이나 고화질 비디오 스테레오 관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휴대성이 뛰어나고 손쉬운 사용이 가능하여 가정에서 돋보기 대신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피씨용 카메라 기능에도 만족하며 이 제품이 기대를 뛰어넘는 성능을 발휘한다고 전합니다. 완벽한 작동과 더불어 추천 판매자로부터 고품질 서비스를 받을 수 있으며 티에프 카드를 통한 비디오 기록도 지원됩니다. 기능성과 편의성을 모두 겸비한 이 제품은 학생과 성인을 위한 최고의 도구입니다. 바오팽 비에프 팔팔팔 에스 브이 투 워키토키는 사용자의 다양한 통신 요구를 충족시키는 휴대용 양방향 라디오입니다. 이 모델은 사백에서 사백칠십 메가헤르츠의 주파수를 지원하며 최대 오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 범위 내의 통신을 보장합니다. 강력한 출력 전력 오 더블유 텐 더블유과 고용량 배터리 덕분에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열여섯 개 저장 채널로 다양한 빈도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손에 안정적으로 잡히는 좋은 디자인과 품질로 제작되었습니다. 빠른 배송과 견고한 포장으로 제공되며 직장에서나 야외 활동 시 신뢰할 수 있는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